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던 세븐나이츠 콜라보 각인석 한번 오늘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양한 각인석 종류들이 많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이걸 어떻게 끼워줘야 될까? 이 특정 캐릭터에는 PVE를 좀 즐겨 하고 싶은데 어떤 걸 넣어야 될까? 나는 근데 PVP를 좀 많이 즐겨 하는데 이거를 넣어도 될까? 라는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델론즈부터 보도록 할게요. 델론즈는 PVE, PvP 두 개 다 효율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느 걸 끼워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그럼 먼저 PVP를 먼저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챔피언십, 자, 각인석 대전을 하게 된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공증보다는 체력 증가를 시켜주는 게 아주 효율이 좋습니다. 자, 델론즈가 또 공격형 파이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몸이 약하고 스킬을 몇 대 잘못 맞으면 체력이 후훅 답니다. 그냥 쭉쭉 달기 때문에 델론즈는 공격력이 센 만큼 체력을 보완시켜주는 게 아주 효율이 좋겠죠. PVP에서는. 자, 그래서 무조건 PVP를 즐겨 하신다. 그러면 체력 각인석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PVE에서 델론즈를 보자면 무조건 공격력 증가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델론즈를 저는 이 공격력 각인석을 3개나 끼워줬습니다. 최종 10강까지 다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이 10강을 다 풀로 한 상태에서 길드 레이드 뛰어본 결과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효율이고 아예 딜찍누가 가능해요. <laughs> 일명 딜찍누. 그래서 빠르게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면서 다른 캐릭터 우리 게니츠를 위한 브레이크 타임 때 엄청난 딜을 뽑아내고, 이 델론즈가 너무나도 공격이 세니까 그냥 보스 오르갈이 버티지 못해요. 너무나도 강력해서. 그래서 PVE로 기준을 보기에는 이제 무조건 공격력 증가를 가는 게 아주 효율이 좋습니다. 네, 그치만 저는 PVP를 또 이렇게 PV랑 공격력 증가를 함께 쓸 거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에 말했듯이 이 두 개 다 어느 걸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PVP에서는 솔직히 공격력 증가가 좀 도박이긴 해요. 그래서 이 델론즈가 워낙 공격력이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격력이 센 만큼 더 공격력을 증가시켜 버리자 라는 생각에 저는 솔직히 체력보다는 저는 PVE도 요즘에 즐겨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격력 증가를 저는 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뭐 고민을 많으시겠지만 그냥 PVE, PVP 두 개 다 나눠서 생각하셔서 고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나는 PVE를 즐겨한다. 그러면 공격력 증가, 그 다음에 PVP를 즐겨한다. 챔피언십. 그러면 나는 체력을 가겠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배포 캐릭터 레이첼. 자, 레이첼은 똑같습니다. PVP, PVE 기준으로 무조건 공격력 각인석을 끼워주면 돼요. 얘는 체력도 어느 정도 밸런스 캐릭터라 괜찮기 때문에 자, 무조건 이 공격력 증가를 박아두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는 안 박아도 돼요. 무조건 공격력 각인석. 어느 순간 데미지가 부족한 부분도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 레이첼도 한순간 이제 스킬을 구겨 넣으면 엄청난 딜을 뽑아내기 때문에 공격력 증가 각인석을 함께 넣어준다면 엄청난 데미지를 선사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레이첼은 공격력 각인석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일린입니다. 자, 아일린이 솔직히 말해서 저는 매우 기대한 캐릭터였는데 아쉽죠, 성능이. 자, 딜은 정말 세요. 딜은 정말 센데, 그래서 일단 이 캐릭터는 아무래도 PVP에서는 거의 못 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PvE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vE 기준이라면 무조건 공격력 증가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가 딜 하나는 정말 끝내줍니다. 한번 3번 스킬, 번개 떨어진 스킬을 쓰면 정말 이제 PVE에서도 빠르게 녹일 수 있는데, 근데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PVE에서도 각성 콤보를 쓰면 이 친구가 스킬 캔슬이 안 돼서 각콤 콤보가 매우 아름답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도 그래도 공격력 증가를 시켜줘서 스킬 하나하나당 세게 박히는 그런 느낌으로 공증을 박아주면 아주 제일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격 증가를 무조건 박아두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세인입니다. 자, 세인은 일단 PVP 기준으로 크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챔피언십에서 세인을 만나봤을 때 3번 스킬, 2번 스킬, 1번 스킬을 거의 맞는다 치면 사르륵 설레임처럼 녹습니다. 확정 CC기도 있고 워낙 데미지가 강력해서 얘는 굳이 공증은 필요가 없고 체력 증가 각인석을 껴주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무조건 이거를 껴야 될 것 같아요. 또 세인이 또 공격형 파이터라 아무리 면역이 있다고 해도 코어에 다만 스킬들을 이제 맞았을 경우에 이 캐릭터도 델론즈처럼 매우 체력이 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 증가를 시켜주는 게 이제 각인석 대전에서 매우 좋아 보여요. 오랫동안 버틸 것 같고 버티면서 스킬들을 보다 더 많이 넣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챔피언십에서는 이제 세인은 무조건 체력 각인석을 끼워주는 게 매우 훌륭하게 아름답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세인이 솔직히 PVE보다는 PVP 기준이 큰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체력을 박아두는 게 저는 추천드리고, 만약에 정말 나는 PVE만 쓸 거다 그러시면 이제 공격력 증가를 박아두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델론즈랑 똑같이 델론즈도 공격력이 센데 이제 공격력 각인석을 박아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인도 공격력이 세기 때문에 공격력 각인석을 박아서 아예 디징도 큰 데미지를 아예 나는 한 방에 구겨 넣겠다. 그러면 이제 공격력 각인석을 끼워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루디 보겠습니다. 루디도 일단 챔피언십, 네, PVP 기준으로 크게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는 체력도 괜찮은데 저는 공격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왜냐면 얘가 방어형 파이터라 스킬들을 이제 3번, 2번, 1번 평타를 계속 넣어주면서 이 캐릭터는 사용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많이 때리는데도 어느 정도 공격력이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게 센 것 같은데 센 것 같지도 않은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각인석 대전을 하게 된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공격력 각인석을 끼워주면서 빠르게 이제 스킬들과 평타를 연계를 하면서 녹여버리는 그런 부분을 보여주면 아주 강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PB 기준으로 보면 공격력 각인석을 이제 추천을 하죠. 그래서 얘는 뭐 체력도 괜찮고 공격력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올려줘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루디는 뭐 체력보다는 공증을 선택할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는 고민이 많이 될 텐데 체력을 선택해도 되고 공격력을 선택해도 되지만 저는 공격력 각인석을 보다 더 추천을 드릴게요.